자,
자,
일을 마치고 온 가족이 밖으로 나섰습니다. 대체 어딜 가는 걸까요? 찾아간 곳은 차로 십 분 거리에 있는 아파트 단지. 뭘 하려고 온 걸까 궁금해지는데요.
꿀 구경하러 많이 왔으면 좋겠다.
응.
우리 오늘 사과꿀도 있고. <laughs> 네.
열심히 한번 팔아봅시다.
작은 마켓이 열린다는 소식에 꿀 홍보를 할 겸 가족이 함께 나선 겁니다.
슬아, 여기에다가 예쁘게 그거 꿀벌 좀 꾸며줄래?
응.
어.
지난해에는 야외 활동이 쉽지 않아 모든 걸 온라인상에서 했는데요. 앞으로는 마켓을 다니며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볼 참입니다.
되는 거예요?
네, 그럼요.
네.
꿀 맛 한번 볼래요?
응.
네. 이거 한번 먹어봐요. 하나 먹어볼래요? 꿀이에요, 꿀. 괜찮아요.
맛있는데?
맛있죠?
이제 꿈이 생겼어. 꿀을 딸 거야.
밤꽃 꿀 드릴까요?
이거? 뭐야? 요거요? 어.
사과꿀도 몇 개 들고 와봐요.
요것도 같이 가져가서 먹어요.
자, 여기.
요건 사과. 그 안에 들은 건 밤.
나 한 번만.
밤꽃 먹으려고? 여기요. 고마워요.
꿀 좋아해요? 정신이, 정신이 몽롱할 때 꿀 먹으면은 정신이 번쩍 들어.
응, 여기. 우리 꿀 종류가 지금 네 가지 있거든요. 요 아카시아 꽃도 있고 야생화는 우리 그냥 길가에 많이 피어 있는 이름 잘 모르는 꽃. 꿀 하나 드릴까요? 네. 어떤 거 드릴까요? 아카시아로 드릴까요? 아, 요거 아카시아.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생각보다 사람이 없네.
맞죠? 슬아, 우리 잠깐 손이 없을 때 둘러보고 올까? 응. 아빠 지갑 가지고 가자.
어.
<laughs>
어, 사셨어요?
바지가?
어. 어, 엄마가 될 거야. 구경 한번 해봐, 슬아야. 와인은 무조건 사봐야지. 볼래? 안녕하세요. 이거 팔고 있었어요?
네.
<gasps> 오, 아까 언니 꿀 먹으러 왔었는데. <laughs> 어려워.
아, 이거, 이거, 이거 사, 사세요. 이거 다 해서 오백 원.
아, 진짜요? 집에 안 쓰는 거?
네, 오백 원.
<laughs> 백 원 <laughs> 점점 내려가.
아, 그냥 백 원. 백 원. 백 원이요.
<laughs> 이거 사갈까? 아. 오백 원에. 원래 했던 오백 원에. 많이 팔아요. 가보자.
큰맘 먹고도 나눠주려고 가져오니까 또 나눠줄 사람이 없네.
아, 우리 요 셀러분들께 또 좀 나눠드려야겠다.
어. 응.
사과꿀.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어요?
아, 이거 사과. 어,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네, 저희 꿀이에요, 꿀.
꿀 한번 다시 가시면서 드셔보세요.
스틱으로 된 거. <laughs>
아, 다음 달 곧 행사할 때는 사람들 많아서 좋겠다.
사람 많았으면. 늘 이 행사에 <laughs> 꽂힌 사람들 많았으면.
어, 그렇지. 갑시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유월에 봬요.
네.
네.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해 봅니다. 날이 좋은 주말 아침, 민욱 씨네 양봉장을 찾은 이들이 있습니다.
빨리 내려요.
으쌰.
안녕히.
어, 아버지 오셨어요.
여기 전에보다 풀 진짜 많이 났네.
아, 여기 풀 많이 났어요.
어.
첫 꿀을 땄다는 소식을 듣고 민욱 씨네 장인 장모님이 오신 건데요.
아,
대구에 살고 계셔서 시간이 날 때면 자주 들리십니다.
이거 할머니가 꽃나무가 왔다 그래가.
우와, 이쁘다.
예쁘지?
저기 엄마, 우리 지난번에 왔던 화단.
가보자. 내가 씨앗 많이 뿌렸는데 났나 안 났나 한번 가보자.
<laughs> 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봅시다. <laughs> 자취를 감췄어요.
왜 이렇게 됐어? 이거 다 메고 심어줬는데 진짜 하나도 없네.
<laughs>
그래 그래 그래.
동그랗게잖아요. 정말 많이 뽑았거든요. 근데 또 막 이렇게.
아, 이런 거.
<laughs>
네, 이거 다 뽑고 이랬는데.
아, 풀은, 풀은 안 돼, 풀은.
그러면 슬아 이 안은 어디다 심을려? 이런 데 심으면 쫙 번지는데. 이런 데 심어.
그럼 여기 이렇게 갈까요?
어, 가 번, 번져.
홈이. 우리 돌고르기도 엄청 했는데, 그지, 슬아야?
이렇게만 해도 되겠네. 와, 슬아 정말 잘한다. 슬아하고 할머니하고 딱 맞아. 그죠? 얼른 하고 가자. 이렇게.
꽃을 좋아하는 슬아를 위해 올 때마다 꽃을 심고 있습니다.
아버지, 꿀 한번 드셔보시게. 일로 오세요.
아니, 난 돈도 못 주고 하는데, 우리 사위 고생하네.
아이고, 아니에요. 아. 아, <laughs> 아버지, 요게 지금 꿀이거든요, 이거. 손으로 한번 콕 찍어 드셔보세요. 꾹 눌러보세요, 더. 오케이, 쿡. 자, 아, 예.
<laughs> 벌 안 들어나?
야, 진짜 달다.
달콤하죠? 음. 이게 아카시아 꿀 받아놓은 건데 음. 맛이 좋습니다. 아버지 한번 드셔보시라고 일부러 왔어요.
아, 진짜 달다.
아, 요거 나중에 다 뜨면은 음. 또 드릴게요.
아, 이전에 아까는 그렇게는 안 했고.
어머니 요 꿀 한번 드셔보세요. 좀 전에 가져온 꿀인데, 아, 예, 한번
아, 여기 거.
어. 겉에 살짝.
손으로.
예.
어, 밀랍도 먹어도 되는 씹힐 거예요, 껌처럼.
아, 이렇게 씹히는 거야.
아, 예. 쑥 드시면 돼요. 맛이 어때요?
아, 향 난다. 아카시아 향 난다.
아, 달콤하죠?
어.
어린이라고
못 만났다고?
아,
용돈도 못 줬는데.
와, 좋겠다.
아하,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오월은 한창 꿀을 따는 철이라 양봉장을 비우지 못하는 상황.
아,
대신 장인 장모님이 슬아도 볼 겸 가족 모임을 위해 오신 겁니다.
부드러운 거 해가지고 아버지 드시기 편하실 거예요.
어, 이거 얇아요, 아빠.
얇아.
얇아.
오늘 모임의 메뉴는 샤브샤브. 이가 좋지 않은 장인어른을 위해 부드러운 음식으로 준비한 건데요.
이제 조금씩 덜어 드셔도 되나? 응. 아, 요거는 소스.
소스.
아빠 이거
아, 마, 맛있다.
마, 맛있어요.
어, 고기 시, 찍어 드세요.
아,
젓가락이 없어?
아니요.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네. 음. 아, 나오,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음, 나 뭐 탱글탱글.
음.
신우랑 같이 할 때보다 이제 새로 처음 나와서 하니까 좀 어때?
음.
마음 더 편해?
몸도 힘들고 뭐 어려운 일 많긴 하지만은 보시다시피 우리가 또 세 명이 같이 이렇게 또 벌터에 와서 일하고 또 이렇게 같이 밥 먹고 하니까 같이 하는 시간이 보상이 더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네, 네.
음, 아무래도 마음 편하겠지. 음.
어, 어머니 아버지도 저희 막 이거 한다 하실 때 걱정 많으셨죠?
많았지. 하루하루 나아지겠지 뭐. 이래 보니까 난 자리가 너무 좋아. 이래서.
엄마 오고 싶어 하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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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설아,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선물 드린다고 준비한 거 있지?
<laughs>
아빠랑 같이 만든.
가방에.
이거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선물 드리고, 할아버지 선물이에요.
할아버지 선물.
우와.
또
야, 카네이션이네.
고맙습니다.
이건
아, 우와,
할머니.
열어 열어
<laughs>
감사합니다.
열어 열어 보셔야 돼요.
오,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어.
우와.
<laughs>
할머니 사랑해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할머니 사랑해요. 수라 올림. 할머니, 수라 제일 사랑하는 거 알지?
윤설아, 고마워.
우와.
네.
윤수라 진짜 잘 만들었네.
어.
이야, 언제 이렇게 늘었노?
음.
고마워.
그래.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 건강해야 우리 수라 오래오래 보지.
네,
그지?
맞아요.
어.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갖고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벌들이 꿀을 모으듯 농부로 조금씩 성장 중인 민욱 씨. 가족과 함께 달콤 행복을 찾는 농부 민욱 씨의 여정. 앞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자, 제가 물을 떠오겠습니다. 가자. 벌들이 물 먹으러 엄청 내려왔다.
모여있어?
여기, 여기 봐봐. 여기 다 모여서 물 쪽쪽쪽쪽쪽 빨아먹고 있네. 응, 이렇게 물을 푹. 잘 자라라.